삼성전자 사? 마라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 전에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여러분은 돈을 위해서 일하고 있나요? 아니면 돈이 여러분을 위해 일하게끔 하고 있나요? 오늘의 책 존리의 부자되기 습관은 돈 때문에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어려운 인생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이야기들이 듬뿍 담겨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돈이 여러분을 위해 일하게 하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지루한 일상을 설레는 일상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주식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존리 대표님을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잘못된 금융 지식을 바로잡기 위해 정말 많은 매체, 유튜브나 경제방송 등에 나와서 자신의 투자 철학을 알리고 계시죠. 그는 대한민국의 금융 문맹률을 90%로 예상하면서 본인이 만난 사람 10명 중에 9명 이상은 잘못된 금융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 학교에서도 금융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음을 꼬집으면서 금융교육의 필요성을 설파하고 계시죠. 단순하지만 명확한 철학으로 주식 투자를 권하는 그의 이야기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자처럼 보이지 말고 부자가 되어야 한다. 넉넉하지 않은 사람들도 비싼 승용차를 타고 백화점에서 명품 쇼핑을 즐긴다. 주저함 없이 해외여행을 떠나고 거리는 연일 먹고 즐기는 사람들로 북적거린다. 하지만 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무척 걱정이 된다. 그들은 부자처럼 보이기 위해 부자의 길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것이다. 욜로와 소확행, 언제 죽을지 모르니 원하는 걸 지금 즉시 해야 한다. 사실 그 이면에는 나는 글렀어 라는 자조적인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저 역시 한 달에 100만 원 모아서 언제 1000만 원, 언제 1억을 모으냐, 그거 모을 바에 그냥 지금 하고 싶은 거 하고 사고 싶은 거 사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은 현재를 즐기는 마음보다는 불확실한 미래를 포기하는 마음이 내린 결정이었어요. 포기하면 편하거든요. 게다가 너도 나도 포기하는 걸 자랑하고 있으니까 함께하고 싶은 마음도 드는 게 어쩌면 당연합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이죠. 하루, 일주일, 1년 살고 죽을 게 아니라면 우리는 현재의 눈이 멀어 먼 미래의 즐거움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당장의 씀씀이를 줄여서 그 돈으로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체 왜 투자를 하라는 걸까요? 두 번째, 예금 적금이 아닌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은행 예금은 가장 위험한 자산이다. 예금에 머물러 있는 돈은 나의 노후를 위한 일을 전혀 하지 않기 때문이다. 시간이 갈수록 돈의 가치는 하락하지만 투자 가치는 상승하는 것이 자본주의의 기본 원리다.
우리는 돈에 있어서는 무엇보다 원금 보장을 중요시합니다. 손실 회피 편향 때문이지요. 행동 경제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인간은 얻은 것의 가치보다 잃어버린 것의 가치를 크게 평가한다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10,000원을 잃어버렸을 때의 상실감이 10,000원을 주었을 때의 행복감보다 크다는 거죠. 그래서 변동폭이 큰 투자보다는 예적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적금은 정말로 원금 보장이 되는 걸까요? 예적금 금리가 2020년 기준으로 1%대로 내려왔는데요. 100만 원 넣어놓으면 이자로 1만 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원금 보장은 되잖아. 조금만 더 생각해 봅시다. 100만 원이 101만 원이 될 동안 물가는 그대로 있을까요? 짧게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길게 생각해 보면 100만 원이 110만 원이 될 동안 약 이자율 10%가 올랐다고 쳤을 때 짜장면 값은 5,000원에서 6,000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가는 20% 상승한다는 거죠. 이건 예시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왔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물가 상승률은 항상 이자율보다 높기 때문에 핵심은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예적금 이자율이 낮아서 결국 원금 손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무조건 투자를 해야 하는 거죠. 세 번째, 주식 투자는 위험하잖아. 아무개는 주식 투자하다가 쫄딱 망했대 라는 대사가 지상파 방송 드라마에 거침없이 등장하는 나라는 전 세계 자본주의 국가 중 한국밖에 없다. 변동성과 위험에 대해 혼동을 하는 우를 범하는 것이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을 많이 가지고 있죠. 주식한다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했더니 도박하는 사람처럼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그런 도박식 주식 투자와 진짜 주식 투자는 다릅니다. 구분할 수 있어야 해요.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 아주 다양한 용어와 기법을 만나게 되는데요. 한번 읊어볼게요. 볼린저 밴드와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차트 매매법, PER이 낮으면서 ROE가 높은 기업을 주기적으로 list up해서 상위 10%의 기업을 rebalancing하는 투자법, 그리고 카페나 주식 리딩을 해주는 곳에서 추천해주는 종목을 매수한 후에 오르길 기도하는 기도 매매법 등. 용어가 참 어렵죠? 각자에게 맞는 주식 투자법이 있고 어느 것이 옳고 그르다 할 정도의 실력이 저에게는 없지만 확실한 건 직장인이라면 존리식 주식 투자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존리가 말하는 주식 투자, 잠자면서 돈 버는 방법.
사실 존리식 주식 투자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사고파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모으는 것. 좋은 회사를 찾아 그 주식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열매를 공유하는 것. 끝입니다. 그가 말하는 주식 투자는 매일매일 사고파는 그런 트레이딩이 아니라 내가 동업하고 싶은 좋은 기업을 골라서 평생 함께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잠자는 시간에도 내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할 수 있습니다. 좋은 기업은 어떻게 고르냐? 확실히 이 부분은 공부와 선택 그리고 어느 정도의 운이 따라줘야 합니다. 존리 대표님께서는 경영진의 질을 확인하고 회사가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는지를 꼭 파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핵심은 영업보고서입니다. 영업보고서에는 각 회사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회사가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일들의 최근 트렌드는 어떤지 등 다양한 정보가 담겨 있어요. 이런 영업보고서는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그래서 너는 골목책방은 어떻게 투자하고 있냐? 투자 대가들의 책을 읽고 가끔씩 영업 보고서도 읽고는 있는데요. 사실 투자는 내 돈이 들어간 순간부터 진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10년 안에 사라지지 않을 기업을 생각해보고 아주 초소액으로 매주 또는 매월 분할 매수하고 있어요. 재밌는 게 주식을 매수한 이후로 그 기업의 제품을 쓸 때마다 내 기업의 물건을 쓰는 것 마냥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쉽게 돈 버는 길은 없습니다. 설령 있더라도 없다고 생각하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겐 그런 일이 생길 가능성이 지극히 낮기 때문이죠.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저 축하하면서 박수나 쳐줍시다. 가격을 따지지 말고 여유자금으로 계속 사라는 존리 대표님의 이야기에 반감을 가지는 사람들도 물론 많습니다. 특히 그가 지금 대표이사로 있는 메리츠 자산운용의 수익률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비난을 하는 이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모두 다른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투자 스타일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처럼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여유 자금으로 아주 길게 장기적으로 마음 편히 주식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 책을 권하고 싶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매일매일 좋은 습관을 유지하고 축적된 여유 자금이 가능한 한 오랫동안 일하게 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이어나간다면 경제 독립은 절대로 어려운 일이 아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당신의 선택에 따라 얼마든지 성취할 수 있다. 당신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지루한 일상을 설레는 일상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